싸네. 왜요?
난 외국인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laughs> 외국인 줄 알았대.
고프로 들고 계시길래.
아, 진짜요? 할아버지 딱 건강하게 15년만 더 사세요 이러네 휘발유가. 감사합니다 휘발유님. 지역 비하를 해버리네. 아, 나 해야지.
또야, 이런 개인 방송을 할 때는요, 이런 가게에 들어와서 할 때는 업주한테 양해를 구하고 해요.
아, 예, 예.
이렇게 막 하지는 않아요.
예?
이렇게 막 하지는 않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방송을 좀 그만해 주세요. 방송을 그만해 주세요. 개인 방송을. 다른 손님이 들어오더라도 그렇고, 혼자서 그렇게 막 계속 그 얘기를 해버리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그럼 방송 끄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시간에 만약에 아까 들어올 때 방송을 좀 해도 되느냐고 먼저 물어봤다면은 안 된다고 했을 거예요.
아, 갑자기 고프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낮 시간에 조용한 시간에는
예.
물론 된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 했고. 그런데 이렇게 저녁 시간에 손님 들어올 시간에 이렇게 해버리면은요, 양해도 없이 이렇게 하는 경우는 처음이에요. 처음.
아니, 그럼 처음부터 아싸 나가라고 하셨어야죠, 형은.
나는 계속 할 수,
고프로라고 하셨잖아요, 딱 보자마자. 외국인인 줄 알았다고.
고프로, 결국 고프로가 아닌데, 나는 그렇게 하고 끊을지, 아, 모르죠, 그거.
예. 아, 모르시죠? 당연히 모르죠.
그럼 양해를 구했어야죠. 해도 됩니까? 그죠? 너는 모르잖아요. 들어오면서 그걸로 끝내는 건지, 아니면 여기 앉아서 계속 하는 건지.
그러면은 사장님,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뭐 먹어가는데, 반 이상을 지금 먹은 상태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요, 먹는 걸 갖고 얘기 안 했어요. 나가라 소리도 안 했습니다. 방송만 얘기했어요. 먹지 말라 얘기도 안 했고, 나가라는 얘기도 안 했어요. 방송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먹는 거는 괜찮아요.
그러시면 안 되죠. 지금 손님한테 내가 방해를 줬으면은 진짜 그건 내가 잘못한 행동인데, 지금 현재 제가 누구를 뭐 방해하거나 괴롭히거나 뭐 누구를 찍어버리거나 뭐 사장님 얼굴을 찍었다던가 이런 행동을 한 적도 없고.
그걸 계속 듣고 있어야 되는 나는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손님들끼리 싸움이 아니더라도 뭐 무슨 무슨 소리를 해요.
예.
그것도 기분 나쁘세요.
그건 대화잖아요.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대화. 내 가게에서. 지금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물론 그 속에서는 대화지만 옆에서 내가 볼 때는 일방적이에요. 들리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죠?
제가 지금 혼자 얘기해서 할아버지 말 못 하시고 혼자 얘기해서 이상하신 거예요? 예?
대화, 이건 내가 방금,
그럼 만약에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실 수 있었고 우리가 대화를 했으면은 그건 대화입니까?
아니요, 나는 지금 방송을 갖고 하는 얘기예요. 방송을 갖고. 그러니까는 다시 얘기하면은 처음에 들어오면서 양해를 구했어야 돼요. 먼저 얘기를 했어야 돼요. 이 방송을 하겠다. 그죠?
예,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죄송해요.
예, 그럼 됐어요.
근데 이게
자, 끊고 됐어요.
그럼 여기서 먹을 뭐 필요가 없는 거죠.
아니요, 그거는 본인의 선택인데, 어쨌든
예. 제가 기분이 이미 너무 더러운데 어떻게 지금 고기를 먹습니까?
나는 아까부터 계속 들어왔어요, 지금.
왜 더러워서 한대요?
방송을 계속 혼자 이러고 있었기 때문에.
혼자 말을 하는 게 기분이 더럽다고요?
또 얘기할게요. 다시 얘기할게요. 두 사람이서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으면은 그거는 일어나 저러나 상관없어요. 일어나 저러나 상관없는데,
이제 아니 아니다, 딴 데 가자. 아니 뭐 하는 거고 이게. 저 국밥집에서 방송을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럼 국밥집에서 하면 되겠네요?
아니 그러면 하는데도 이거는 아니죠 사장님.
아니, 나는 맞아요. 왜냐면 여기가 내 가게이기 때문에.
그건 아, 사장님 가격은 맞는데 사장님도 싫으시면 처음부터 뭐 말씀하셨어야죠.
얘기를 바로 안 했잖아요. 또 얘기하지만 내가 그쪽에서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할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방송 싫으시잖아요. 근데 들어오면은 고프로 들고 오면은 당연히 처음부터 제재하셨어야죠.
예, 예. 여보세요. 계속 할지 그만둘지를 모르잖아요.
아, 잠깐은 괜찮고 계속은 안 된다고요?
아니요, 들어오면서 저 계속 이어서 왔고 거기서 끊는데 내가 그것까지 뭐라 해요? 저 무슨 미친놈이에요? 안 그래요?
와.
어쨌든 여기서는 안 돼요, 그거.
지금 목살 1인분 그러니까 추가 후 저 난리 났지.
아니, 다 먹고 가요.
아니 내 지금 너무 열받아가지고 뭐가 열이 받았는지 난 도대체 모르겠어요.
아, 나는 아까부터 일을 받았다니까. 아, 그러니까는 또 다른 데 가서 또 한번 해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응.
다른 데 가서 또 한번 해보세요. 또 주변에 또 상황이 사정이 어떻게 되는지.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내가 여행 방송하면서 처음 봤다. 아니 기분이 나쁘대. 뭐가 내가 혼자 말해서 기분이 나쁘다는 거야? 뭐가 기분이 나쁘다는지. 아니 뭐 양해 안 구한 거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 그거는 맞아, 이해해. 그거는. 근데 그것만 이해해 나는.